대한민국에서 넘버원이 되는 그날까지 목표를 가지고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대한민국 1등이 되는 그날까지 화이팅!
안녕하세요, 서근홍 박사입니다. SBS 생방송 투데이 주차장 안전시설물 설치 전문가 최연소 전문가죠. 서원석 대표입니다. 오늘도 촬영이 다 끝나고 이제 창업 설명회가 있어서 창업 설명회에 참석했다가 현재 시간 새벽 2시 20분입니다. 이제야 집에 도착했습니다. 많은 분들께서 많이 여쭤보십니다. 제가 영상을 창업 설명회 영상도 많이 올리고 하는데 교육 기간 동안 내가 기술을 다 습득할 수 있는지 많이 여쭤보시고요. 내가 이걸 할 수 있을까? 그리고 교육 기간 동안 기술을 습득할 수 있을까? 라는 고민을 하시는데 당연히 모든 기술이 3개월 동안 습득할 수 있는 기술은 없습니다. 열정을 가지고 조금씩 성장해 나가신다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우리는 프리미엄 장사를 하자는 말을 많이 하고요. 박리다매식의 영업은 옛날 방식이고 지금은 좋은 집, 비싼 집 가서 많이 터는 게 제일 좋습니다. 오늘 방송을 보신 분들은 많이 아시겠지만 저는 주차장 안전시설물 카스토퍼, 볼라드, 반사경이 3개가 영상에 나왔고 코너 보호대, 주차봉, 주차금지봉, 차단봉, 높이 제한봉, 출차주의 등 주차장 안전시설물에서도 너무 다양하게 있고요. 가정집 같은 경우는 후드, 가스레인지, 복원, 싱크대 크랙 복원, 모든 복원 복구 작업 다 하고요. 이렇게 워낙 다양하게 기술이 정말 다양하게 많이 하고 있습니다. 서군홍 박사 블로그를 보시면 똑같이 많이 아실 거고, 오늘 이렇게 방송을 보신 분들은 아, 이 친구가 어떻게 열심히 성장해서 이제 TV에 나오나 많이 궁금해하셔서 찾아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이 방송에도 나왔을 거고요. 아직 제가 방송을 본 건 아니기 때문에 정확한 방송의 내용이 어떻게 편집이 돼서 잘 돼서 저를 소개해 줄지 모르겠지만 저는 23살에 집수리 기술 교육을 시작하였고요. 처음에는 내부에 있는 일들을 많이 배웠습니다. 그러다가 또 새로운 인연이 돼서 주차장 안전시설물이라는 걸 딱 하나만 했습니다. 딱 한 번 하고 그 타이틀을 가지고 지금까지 여러 아이템을 매우 크게 많이 넓혀서 지금 주차장 안전시설물 최연소 전문가라는 타이틀을 가지고 방송까지 출연하게 되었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당연히 가능하십니다. 저도 23살 때 처음 시작하고 정말 이런저런 얘기 많이 들었어요. 막, 아, 이 젊은 친구가 이런 일을 할 수 있나? 이 젊은 친구가 해결할 수 있을까? 그런 의심의 눈초리가 정말 많이 느껴졌었는데, 그것 또한 시간이 걸리는 거였고, 자신감을 가지고 하다 보니까 지금은 전혀 그런 얘기를 못 들어요. 가끔은 그런 얘기를 못 듣는 게 조금 아쉽기도 하고, 그때가 그립기도 한 마음은 있는데, 지금 와서 느끼는 건 정말 시간이 필요하고 그 시간이 드니까 충분히 기술을 습득하고 기술을 가지고 돈을 벌 수 있다는 걸 깨달았습니다. 네, 영상에도 보시면 그 함께했던 동행자들이 결론은 교육생들이십니다. 지금 저희한테 오셔서 기술을 배우시는 분들이고, 현재 새로운 직종을 찾고 또 새로운 분야로 도전하시는 분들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분들이 열심히 성공하셔야 저도 같이 성공하는데요. 열정을 가지고 간절함을 가지고 오셔서 우리가 알려주는 마케팅을 하고 기술을 배운다면 충분히 성공할 수 있습니다. 본인이 물고기를 잡는 방법을 깨닫고 실천해야 해야만 물고기를 잡을 수 있습니다. 아무리 잡는 방법을 알려줘도 실천하지 않는다면은 우리가 백날 얘기해도 사실 변하지 않습니다. 근데 변하셔야 되고요. 변하려고 노력해야 됩니다. 그러면 충분히 가능합니다. 내 것을 나눠주고 모두가 함께 성장해야 같이 할 수 있어요. 혼자서 절대 성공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같이 하면은 충분히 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지금 이제 7년 차가 됐고, 군대를 전역하고 3일 정도 쉬었다가 이제 그 기술 교육에 빠져들게 되었고, 배우면서 학교도 자퇴하게 되었고, 이렇게 주차장 안전시설물도 하고, 이렇게 새로운 교육생들을 저의 기술을 알려주면서 보람도 많이 느낍니다. 피디님께서 보람이 되냐고 여쭤보셨을 때 매우 보람이 된다. 의사는 사람을 살리듯이 저희도 사람을 살립니다. 그 뜻은 뭐냐면 우리도 힘든 사람들 살릴 수 있고 먹고 살 수 있게끔 도와줄 수 있는 사람들이라는 겁니다. 네, 저희 집수리는 항상 마케팅하는 방법 그리고 기술을 모두 두 가지를 알려줘서 본인이 상담하고 오다 받고 현장 가서 일하고 돈 받고 나오면 엄청난 성장을 합니다. 네, 그 한 스텝 한 스텝 이 성장 속도는 본인이 얼마나 더 현장 가서 여러 변수를 만나고 해결했는지가 가장 큰 것 같습니다. 네, 저도 그렇게 해서 조금씩 계속 성장해서 지금은 많은 사람들에게 저희 기술을 많이 알려주고 있고, 매일 여기 제 오른쪽에 타서 교육생들도 함께 동행을 하면서 제가 돈을 어떻게 버는지, 고객과 어떤 대화를 하는지 모두 오픈하고 있습니다. 네, 기술도 중요하지만 마케팅이 돼야만 내가 어디 가서도 기술을 뽐낼 수 있는 거고요. 그 마케팅, 겁을 내는 분들은 절대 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부정적일 수는 있지만 도전은 해야 됩니다. 그러면 해결이 되고요. 그 부정이 모두 사라집니다. 네. 서군홈 박사는 주차장, 안전시설물, 집수리, 토목까지 모든 집수리 교육을 하고 있고요. 믿고 찾아와 주시면 항상 모두가 수입이 나고 돈을 벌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생방송 투데이 SBS에 많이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렇게 유튜브까지 찾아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창업 설명회는 매주 진행되고 있습니다. 궁금하신 분은 직접 찾아오셔서 창업 설명회에서 모든 걸 오픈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언제든지 찾아주시면 서군홈 박사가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주차장 안전시설물 설치 전문가 최연소 서군홈 박사 서원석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